i7 만 사천칠백 케이입니다. 온도 더 높은 K. 이열 수냉 쿨러로 온도 테스트를 해봤는데 시네벤치 돌려가지고 팔십오 도에서 팔십팔 도면 일반적으로 게임하고 뭐 그럴 때는 한 육십 도, 육십팔 도 정도 된다고 보면 됩니다. 메인보드는 엠에스아이에서 나온 비 칠육공 엠 에이인데 지금 최고 가성비죠. 현재 시점에서. 전원부는 십사 페이지입니다. 가격은 지금 또 내려가지고 십칠만 원밖에 안 해요. 이거 올랐을 때는 이십일만 원까지 올랐는데 이 모델입니다. 이거 비 칠육공 엠 에이 전원부 십사 페이지인가 그래요. 만 사천칠백 현재 온도 삼십육 도, 예, 최대 칠십오 도로 올라갔었네요. 이게 최대 clock이 오 점, boost clock이 오 점 칠인가요? 이게 시네 반짜 그러면 자, clock이 사 점 칠팔, 사 점 육오 올라가죠. 온도는 칠십구 도, 팔십일 도, 칠십칠 도, 팔십삼 도, 칠십오 도. clock은 사 점 육. 만 사천칠백 케이 육십사, 팔십이 도, 팔십사 도, 팔십오 도, 칠십구 도, 팔십일 도. 시네벤치 돌릴 때 팔십사 도. 시네벤치 돌릴 때 한 팔십, 씨피유 사용량 이제 사 점 육 clock으로 백 퍼센트일 때 요건 잠깐 올라간 거고 한 칠십팔 도에서 팔십오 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네요. 그러면 게임은 게임 죽으라고 해도 팔십, 팔십 도 안 넘는다는 겁니다. 이 시네벤치가 최고 이제 부하를 많이 걸기 때문에. 그리고 씨피유 사용량 백 퍼센트로 올라간다고 해도 내가 게임을 하면서 이 시네벤짜에서 백 퍼센트 올리는 만큼 그렇게 씨피유 사용량을 백 퍼센트까지 똑같이 땡긴다고 해도 이제 우리가 게임이나 무슨 동영상이나 뭐 프리미어를 할 때 백 퍼센트 땡기는 것보다 시네벤치에서 백 퍼센트 땡기는 게 온도 훨씬 많이 올라갑니다. 최대 구십 도까지 올라갔네요. 지금 팔십일 도 이 도입니다. 만 사천칠백 케이 이열 수냉 쿨러 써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이열 수냉도 이거 다크플래시에서 나온 저렴한 모델이죠. 근데 수냉 쿨러는 비싼 거랑 싼 거랑 뭐 성능 차이가 거의 안 납니다. 별로 안 나요. 그러니까 이 단지 이 펌프의 물 순환 속도인데 그거는 나중에 따로 설명하겠습니다. 이거 뭐 삼십만 원짜리 이열 단다고 해가지고 뭐 저기 지금 있는 온도가 뭐, 어? 팔십팔 도 구십 도가 뭐, 뭐 육십오 도로 떨어질 것 같습니까? 절대 안 그래요. clock은 사 점 육 clock까지. 육이, 사 점 육이.
온도는 현재는 팔십오 도, 최대는 구십 도까지. 왓, 이거 이백이십오 와트까지 까지 땡겼는데 이번엔 이백십 와트까지 땡겼네요. 이백십사 와트까지. 이백십사 와트, 사 점 육 clock, 사 점 칠 clock, 사 점 구 clock까지 올라가네. 다시 한번 떨어졌다가 이거 후달려서 떨어지는 거야. 자, 이 clock 수가 지금 이 떨어지고 뭐 clock 수가 어? 많이 못 나오는 게 자꾸 이제 온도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거 아닙니다. 온도에 기인하지 않아요. 이 메인보드 전원부에 따라 clock이 결정되는 거예요. 지금 온도가 팔십사 도, 지금 팔십오 도예요. 지금. 그러면 지금 팔십 도네요. 그럼 온도가 많이 남았잖아. 백 도를 기준으로 한다면. 그럼 이십 도의 온도가 더 남았잖아. 그럼 clock이 더 올라가야지. 지금 사 점 육에서 더 올라가야지. 못 올라가잖아. 전원부에 기인하는 거라니까. 온도가 높아졌다고 해서 clock 수가 못 올라가는 게 아니야. 만약에 이게 Z보드라서 전원부가 뭐 삼십 페이지야. 어, 예를 들어. 그러면 거기다가 이 이런 쿨러를 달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전원부는 충분한데 온도가 어떻게 돼요? 막 백 도 막 올라가 있죠. 온도가 백 도 올라가. 그럼 어떻게 됩니까? 컴퓨터가 꺼지죠. 씨피유 보호에 컴퓨터가 꺼, 이게 꺼집니다. 시스템이 꺼져요. 온도가 올라가면 시스템이 꺼져요. 꺼지는 거지. 온도가 높다고 해서 clock이 못 올라가는 게 아니라 전원부가 딸려서 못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네벤치나 뭐 이렇게 테스트를 해보면 어떻냐면, 이 메인보드가 가지고 있는 이 전원부 있잖아요. 이 전원부. 이 전원부의 양에 따라, 그러니까 전원부 phase 양에 따라 이 clock 수가 자동으로 조절됩니다. 여기 비 칠육공 엠 에이치디브이 요거는 칠, 칠 플러스 일 일, 팔 페이지 봅시다. 팔 페이지거든요. 팔 페이지인데 여기다가 만 사천오백 꼽잖아요. clock 수가, clock 수가 삼 점 몇 가지밖에 안 올라가요. 이건 팔 페이지니까. 그런데 이 메인보드에다가 만 사천오백 꼽잖아요. 그럼 다 땡깁니다. 만 사천오백 거의 다 땡깁니다. 최대 clock 수 다 땡겨요. 똑같은 쿨러 껴도. 지금 팔십사 도, 구십 도 잠깐 찍었다. 팔십사 도, 사 점 육 clock, 사 점 오 clock 좀 떨어져 사 점 육 clock. 이 메인보드에서 땡길 수 있는 clock이에요. 사 점 육 clock. 전원부 팔 페이지인 이 비 칠육공 에이치디브이 보드에다가 그럼 만 사천칠백 케이 꽂고 그래. 그럼 수냉 쿨러 삼 열이나 이 열 달어. 그래서 온도를 갖다가 어, 팔십오 도로 낮춰. 그럼 뭐 clock 수 최대 올라갈 것 같아? 못 올려. 이거 팔 페이지라 안 올라가. 그러니까 메인보드가 이제 이 경우, 이 보드의 경우는 그렇지 않지만 이제 이 비칠육공 에이치디브이 보드 같은 경우는 만 사천오백을 꼽잖아요. 그리고 시네반자를 실행을 딱 하면 처음에는 이 만 사천오백 최대 clock에 근접하게끔 땡겨요. 그래서 확 올라갑니다. 근데 전원부가 후달리잖아. 그러니까 어, 야, 전원부 딸린다, 딸린다. 야, 야, 문제 발생, 문제 발생, 문제 발생 하고 clock수를 자동으로 떨어뜨립니다. 제가 테스트한 영상 따로 찍은 거 있습니다. clock수 자동으로 떨어뜨립니다. 자동으로. 메인보드 지금 나오는 거의 다 그래요. 얘도 이제 clock수를 자동으로 떨어뜨려서 사 점 육 clock으로 만 사천칠백 케이 조지는 거죠. 이건 i five 만 사천오백입니다. 전원부는 십사 phase의 요 메인보드예요. 비칠육공 엠 에이. 이제 비칠육공 엠 에이가 이게 이제 거의 다 땡기는데, 이제 이 탑파워 육백 와트가 이제 사 핀, 팔 핀 두 개인데 팔 핀짜리 하나만 꼽아가지고 아마 그럴 거예요. 예. 완전히 땡기지 못하는데, 자, 지금 설명하려고 하는 거는 온도에 따라 clock이 내려간다라는 것이 잘못됐다라는 것을 이제 말하기 위해서 찍는 거니까, 나중에 어, 비칠육공 엠 에이에다가 칠백 와트, 예, 두 개 다 꽂고 전원핀, 그리고 테스트 한번 다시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 시네벤치 사 점 이 clock이죠. 사 점 이 clock. 지금 사 점 이 clock 만 사천오백이 오 clock까지 올라갑니다. 최대 오 clock. 자, 온도 보세요. 팔십사 도입니다. 팔십이 도입니다. 자, 팔십이 도, 팔십사 도죠. 자, 온도가 여유가 있어요. 백 도로 본다면 십 도, 이십 도, 이십 도, 거의 이십 도 여유가 있습니다. 십오 도, 이십 도. 근데 clock이 왜 안 올라가? 온도가 올라가서 clock이 못 올라가는 거라면 지금 팔십일 도면 clock 올라가야지. 전원부에 따른 겁니다. 예, 전원부와 파워. 예전에 비칠육공 엠 에이 보드에 만 사천오백 꼽고, 예, 칠백 와트 맥셀리트 거, 예, 거기다가 팔 핀, 사 핀 두 개 다 꼽고 했을 때 사 점 팔칠 clock 올라가더라고요. 제가 그렇게 기억합니다. 그때 만 사천오백이었나? 만 사천오백으로 기억하는데 제가 다시 한번 나중에 확인하겠습니다. 터보부스트 사 점 이 clock으로 유지가 되네요. 만 사천오백. 팔십칠 도까지 올라갔고 지금 팔십 도, 팔십사 도, 팔십오 도, 평균적으로 한 칠십팔 도에서 팔십사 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꾸 이제 이 시네벤치를 기준으로 뭐 씨피유 온도를 자꾸 생각을 하시는데, 시네벤치에서 씨피유 사용량 백 퍼센트 올리는 거랑 게임에서 씨피유 사용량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 올리고 뭐 동영상 재생하고 캐드 열고 뭐 여러 가지 프리미어 열고 해가지고 백 퍼센트 올리는 거랑 달라요. 시네벤치에서 백 퍼센트 올리는 게 온도 훨씬 많이 올라갑니다.
한번 해봐요. 게임 돌리면서 프리미어 작업, 작업하면서 동영상 틀면서 막 해봐요. 씨피유 사용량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 될 때 그때 온도 몇인가? 시네벤치보다 훨씬 한 십오 도에서 이십 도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사용을 기준으로 시네벤치를 대입을 하면 안 돼요. 만약에 시네벤치에서 씨피유 사용량 뭐 백 퍼센트일 때 백 도잖아요. 그럼 일반적인 사용에서 씨피유 사용량 막 백 퍼센트로 끄집어 올려도 한 팔십이 도? 그밖에 안 됩니다. 결론적으로 씨피유 최대 clock, 예, 최대 clock 올라가는 거는 온도가 아니라, 예, 메인보드 전원부에 기인한다라는 거, 예, 그거 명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온도가 올라가면 컴퓨터가 꺼지죠. 물론 바이오스에서 이제 씨피유 온도에 따라 이제 시스템 이제 off 그거를 설정을 갖다가 뭐 더 높게 이제 할 수도 있는, 요즘은 이제 세팅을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는데 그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설정을 하면 이제 그 온도까지 계속 올라가요. 예. 이분이 옵션에서 알티엑스 삼공육공을 선택을 해가지고 구입을 해가지고 제가 삼공육공을 시켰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확인을 해보니까 이 삼십육만 팔천 원인데 로그인하면 좀 싸져요. 예, 한 삼십오만 원대일 거야. 그런데 당근마켓에 어제 보니까 알티엑스 사공육공을 비닐도 안 뜯은 거 있잖아. 새 거. 예, 바로 얼마 전에 샀다는 거. 그거를 삼십칠만 원, 삼십육만 원. 뭐 한 달 사용한 거는 삼십오만 원에도 팝니다. 아니 그럼 이거 이, 이, 삼만 원 차이나 일, 이만 원 차이면 아, 사공육공 당연히 낫지. 그래서 이거 지금 그냥 이거는 이제 반품. 이거 포장해가지고 맞는 박스 찾아가지고 이렇게 택배 다시 송장 입력해가지고 하는 거 이거 되게 귀찮아 이거 생각보다. 어. 보내야지 다시. 저한테 이제 컴퓨터를 구입하는 분은 부품 정보에 대해서 정확하게 잘 모르는 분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물론 이공육공, 삼공육공, 뭐 일육육공 뭐 성능 차이에 대해서는 알죠. 사공육공이 삼공육공보다 좋은 건 알죠. 그런데 이제 가격 차이가 얼마 차이 안 날 때가 있고 또 어쩔 때도 많이 날 때가 있고 뭐 그런 건 잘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건 제가 알아가지고 제가 알아서 바꿔줘야죠. 전화해서 어, 만 원, 이만 원만 추가하시면 사공육공으로 바꾸니까 사공육공 다는 게 낫습니다. 이렇게 말을 해야죠. 아, 사공육공이 삼공육공이랑 금액 차이가 별로 안 나네요. 사공육공 삼십팔만 삼천 원이네. 그러면 당근마켓에서 비닐도 안 뜯은 새 상품이라고 하면 삼십칠만 원, 좀 싸면 육만 원 예, 거래되는 게 맞네요. 거기서 사가지고 해야겠습니다. 가격 차이가 별로 안 나는군요. 사공육공 다는 게 낫지.